양 주세요. 얌얌얌얌얌.
찾다, 찾다.
<laughs> 먹었어?
잠깐만. 이거 뭐야?
양.
야?
어, 이게 양이야. 이거 들고서 양 줘.
우리 환불 되나?
콜라.
어.
오늘은 콜라.
어.
먹은다, 먹은다.
하나야, 우리 건조 받아올까?
엄마, 엄마. 먹은다, 먹은다. 오빠 탔다.
괜찮아? 아, 아 이쁘다 하고 줘.
아이고,
그래도 아가는 좀 더 가까이 가네, 오늘?
양, 유준아, 얘 봐, 얘 봐. 얘 봐. 어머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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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머, 저거 먹었다. 저거 먹었다, 그치? 어.
네, 맛있게 먹어.
맛있게 먹어, 이거 봐. 왕.
깎아야?
엄마, 이거, 이거, 이렇게 잘라줘.
어, 양 밥이야.
먹은다.
먹은다. 유진이가 주니까 먹는다.
와, 전체적으로 먹는다, 하나.
어? 맛있대.
맛있대?
어.
아이 잘 먹네 하고 칭찬해줘.
람람.
아기 양아, 맛있어?
아니야, 맛있어?
<laughs> 많이 먹어.
어때, 부드러워? 아이, 착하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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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깎아야.
엄청 잘 먹는다, 얘.
응. 마마야.
응, 맘마야. 이거 양 맘마야.
먹은다. 먹었다. 많이 먹어.
아니, 유진이는 아직. 하나야, 뿌이 해봐. 삼촌 뿌이.
하나 뭐예요? 그게 뭐예요?
나.
양 밥 주는 거예요? 양 아 이쁘다 하는 거야? 아, 이쁘다.
유진아, 하나야. 뒤돌아서 이모 봐봐. 유진아, 엄마 봐봐.
딱. 음.
까꿍. 잘했어.
하나야, 이모 봐봐.
엄마도 까꿍 해줘, 유진아. 엄마 까꿍. 어, 못 봤다, 유진이 못 봤다.
아니, 그 아빠.
하나 아 이쁘다 한번 해볼까? 아 이쁘다. 어이구 잘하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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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, 좋아한다. 양 좋아했다.
좋아한다. 양이 좋아한다. 그치? <laughs> 간다. 안녕.
배부른가 보다.
안녕. 좋아.